2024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 돈을 쓸어담아 인생 초대박나는 원숭이띠 운세. 56년생, 68년생, 80년생, 92년생 대박나는 원숭이띠 운세. 69세, 57세, 45세, 33세 운세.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띠에게 있어서 좋은 시기다라는 말을 실감하게 만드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갑진년의 에너지가 원숭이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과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직업, 재물, 연애, 건강 등 각 분야에서 원숭이띠의 운세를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총체적인 운세. 직업 및 사업운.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띠의 직업적 성취와 사업 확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7월과 9월은 새로운 기회를 잡기에 적절한 시기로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창의성과 기지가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것이며 동료들과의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성장. 직장인 원숭이띠는 상반기 동안 쌓아온 노력과 경험이 하반기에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성공적으로 수행한다면 승진이나 보너스와 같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고 주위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사업 확장 및 창업. 사업을 하고 있는 원숭이띠에게도 하반기는 매우 유리한 시기입니다. 특히 8월과 10월에는 사업 확장을 위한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새로운 시장에 진출하거나 기존 사업을 더욱 확대하는 데 유리한 조건들이 마련될 것입니다. 또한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원숭이띠에게도 좋은 시기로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통해 성공적인 창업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전문성 강화. 이 시기에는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적인 스킬을 향상시키기 위한 교육이나 자격증 취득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분야에 대한 공부나 기술 습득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재물운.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띠에게 재정적으로도 풍요로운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재물을 관리함에 있어 신중함이 필요하며 과도한 욕심은 피해야 합니다.
현명한 재테크와 절약을 병행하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운. 특히 8월과 10월에는 투자운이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주식, 부동산, 기타 금융상품에 대한 투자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하므로 충분한 정보 수집과 분석을 통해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듣거나 재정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절약과 재테크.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일수록 지출 관리도 중요합니다. 필요한 곳에 적절히 투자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는 것이 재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절약을 통해 마련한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하면 더욱 큰 재정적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저축을 꾸준히 하거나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운. 부동산 운도 상승세를 보이는 하반기입니다. 집을 구입하거나 부동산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9월과 11월에 부동산 관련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다만 부동산 거래는 큰 금액이 오가는 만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시장 조사와 전문가의 조언을 통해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 및 인간관계 운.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 띠의 연애와 인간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싱글인 경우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많아지고 커플인 경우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조화와 화합이 중요한 시기로 주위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 싱글인 원숭이 띠에게 하반기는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풍부한 시기입니다. 특히 9월과 11월에 주목할 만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모임이나 이벤트에 참여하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연인과의 관계. 이미 연인이 있는 원숭이띠는 하반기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안정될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이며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10월과 12월에는 특별한 이벤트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이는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조화. 인간관계에서는 조화와 화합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 동료, 친구, 가족과의 관계에서 상호 신뢰를 쌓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갈등이 발생할 때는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하반기 운세를 더욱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운. 2024년 하반기 원숭이띠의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10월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건강 문제를 주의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체력을 관리하면 큰 문제 없이 하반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체력 관리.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하거나 주기적으로 운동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이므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균형 잡힌 식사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식단 조절이나 다이어트보다는 영양소가 고루 포함된 식사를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과도한 당분과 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건강. 정신건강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상, 요가, 산책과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10월에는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 시기이므로 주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론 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는 그야말로 돈을 쓸어담아 인생 초대박나는 시기가 될 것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특히 1956년생, 1968년생, 1980년생, 1992년생 원숭이 띠분들 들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지금 정지 후 하시고 시청하시면 더 큰 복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 띠에게 있어서 좋은 시기다라는 말을 실감하게 만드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직업적인 성취와 사업 확장, 재정적 풍요, 연애와 인간관계의 조화, 그리고 건강관리 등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하반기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 띠 여러분, 좋은 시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2024년 하반기 원숭이 띠 운세는 그야말로 돈을 쓸어담아 인생 초대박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1956년생, 1968년생, 1980년생, 1992년생 원숭이 띠분들은 나이에 따라 운세의 구체적인 흐름이 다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상승세를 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69세, 57세, 45세, 33세의 운세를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956년생 원숭이 띠 69세. 1956년생 원숭이 띠는 2024년 하반기에 안정과 풍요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적인 안정과 함께 가족과의 화목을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 이 시기에는 그동안 쌓아온 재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나 금융상품에 대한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산을 보호하고 필요한 곳에 적절히 투자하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8월과 10월에 좋은 투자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과로를 피하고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마음의 안정을 찾는 활동을 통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10월에는 특별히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1968년생 원숭이 띠 57세. 1968년생 원숭이 띠는 2024년 하반기에 직업적인 성취와 재정적 풍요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직업 및 사업운. 직업적으로 중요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승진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사업을 하고 있다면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 7월과 9월에 특히 주목하세요. 재물운. 재물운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8월과 10월에는 재정적인 성과가 더욱 두드러질 것입니다. 현명한 투자와 재테크를 통해 재정적 안정과 풍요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1980년생 원숭이 띠 45세. 1980년생 원숭이 띠는 2024년 하반기에 직업적 성취와 개인적인 성장이 두드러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고 새로운 기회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 및 사업운. 이 시기에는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주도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7월과 9월에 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사업을 하고 있는 경우 사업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한 시기입니다. 동료들과의 협력과 팀워크를 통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재물운. 재물운이 상승세를 타는 시기입니다.
특히 8월과 10월에 투자해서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고 현명한 투자와 절약을 병행하면 큰 재정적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재물 관리에 있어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1992년생 원숭이 띠 33세. 1992년생 원숭이 띠는 2024년 하반기에 새로운 도전과 성취를 경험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 및 사업운. 이 시기에는 새로운 직업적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7월과 9월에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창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창의성과 열정을 발휘하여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 재물운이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투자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8월과 10월에 재정적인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고 현명한 투자를 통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결론. 2024년 하반기는 원숭이 띠에게 있어서 돈을 쓸어담아 인생 초대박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1956년생, 1968년생, 1980년생, 1992년생 각각의 나이대에 따라 운세의 구체적인 흐름이 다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상승세를 타는 시기입니다. 이 좋은 시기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하반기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 띠 여러분, 좋은 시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좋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풍수야놀자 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